안녕하세요, 홍정모입니다. 어, 제가 대학원 때 시간관리 어떻게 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댓글을 보니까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하건대 저보다 시간관리를 훨씬 잘하고 계세요. 어, 저 정말 그 엄청 게을렀고요. 거기다 기숙사였기 때문에 뭐 아주 타락하기 좋은 상황이었죠. 대학원을 갔는데 거기에 비하면 여러분들은 정말 인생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접근을 하고 계시고, 그다음에 여러 가지 신경 많이 쓰고 계시거든요. 그리고 제가 정말로 조금 열심히 살아야겠다, 어, 진지하게 좀 집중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게 박사 때거든요. 박사할 때도 저 그렇게 부지런하지 않았고요. 저는 진짜 한 가지만 생각했어요. 그냥 내 인생의 탈출구는 이거 하나밖에 없다. 주변 얘기를 들으니까 논문을 좋은 걸 쓰면은 잘 될 것 같다. 그 다음에 제 이름 밑에 스탠퍼드 이렇게 찍혀보는 거 하나가 소원이었어요. 그래서 그거 하나만 집중을 한 거죠. 그래서 제 인생의 모든 걸 거기다 털어 부었는데 주말에는 놀았어요. 평생 이제 그런 패턴, 그러니까 한 가지에 집중해서 그것만 하고 주말에는 쉬고, 뭐 그게 저의 유일한 시간 관리 전략이었던 것 같은데, 요즘 분들이 사실은 좀 불안감 때문에 여러 가지를 하려고 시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런 과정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또 여러분들이 훨씬 부지런하시거든요. 여러분도 뭔가 하나에 딱 꽂혀서 어, 집중해서 아주 뾰족하게 뚫고 나가는 시간이 오지 않을까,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신감 가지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뭐 이렇게 불안한 마음으로 나 자신의 능력을 어떻게 하면 더 끌어올릴 수 있을까, 너무 거기에 집착하셔가지고 뭐 극단적으로 자신을 쥐어짜려고 하지 마세요. 인간의 몸은 다 비슷비슷하고 두뇌 능력도 비슷비슷하고 언젠가 죽는다는 것도 다 비슷비슷하고 뭐 시간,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는 것도 똑같고, 네, 그래서 그 와중에 여러분들이 조금 현명하게 결정을 하시고 시간을 쓰시거나 집중을 하실 때 뭐에 집중하는지를 조금 더, 어, 잘 선택을 하시고, 한번 선택하면 그냥 밀어붙이고 집중해서 쫙 밀어붙이는 식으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신의 한계를 인식을 하고 자신이 부서지지 않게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필멸자로서의 자신을 너무 학대하거나 괴롭히거나 또 불안감에 이렇게 초조해하거나 그렇지 않고, 그 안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대한을 발휘하시고 또 행복한 시간 또 갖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